2020 1학기 중간고사 배화여고 5번 문제입니다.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네. 자, 주기율표. 바로 갈게요. 같은 족. 자, 같은 족은 최외각 전자 같은 거죠. 최외각 전자 또는 원자가 전자 같은 거죠. 껍질 같은 거는 같은 주기죠. 주기. 바로 틀렸네요. 그죠? 기억 틀렸고. 두 번째, 같은 족에 속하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 같다. 그렇죠. 이거 맞네. 됐지? 3번에 같은 주기에 속하는 원소들은 양성자수 같다? 아니죠. 양성자수로 원자 번호를 매긴 거죠. 그럼 같은 주기는 다 원자 번호가 같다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틀렸고. 4번에 같은 주기에 속하는 원소들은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들어있는 전자수 같냐고? 아니죠. 같은 족에 속하는 원소들이 가장 바깥 전자 껍질, 최외각 전자, 그죠? 최외각 전자 같은 거지. 될까? 됐죠? 예외적으로 이제 18족 같은 경우는 헬륨은 2개, 그죠? 나머지 네온, 아르곤 8개, 그런 경우가 있긴 있어. 그죠? 뭐 약간 예외로 보시고, 혹시 그것 때문에 답이 문제가 된다면 한 번 더 체크하고, 그죠? 됐지? 됐습니다. 5번에 현대의 주기율표는 원자량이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했다. 현대의 주기율표는요, 원자량이 아니라 양성자수가 작은 것부터, 즉 원자번호 순으로 간 거지, 그죠? 틀렸지? 될까요? 문제 없네요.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배화여고 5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